하나님께서 14차 선교 출장을 명하셨습니다. 미얀마 내전으로 가족을 잃고 본인들의 생명도 위험한 신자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총 맞아 죽을 각오로 태국 국경을 넘어 깊은 산속에 교회를 짓고 예수마을이라고 이름 짓고 근근히 그러나 찬송하며 살아가는 아카족 신자들의 집단촌이 태국 치앙라이 깊은 정글 산속에 있습니다. 주거와 식생활은 참으로 어렵지만 영적으로는 항상 찬송이 울려 퍼지는 아카족이 모여 사는 마을 두 곳이 있습니다. 이 아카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달라는 간곡한 요청입니다. 아카족 출신 목사가 제대로 아카족어로 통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요청을 해온 겁니다. 태국 정부에 군경이 언제 들이닥쳐 추방을 강행할지 모른다는 소문을 들으면서 불안해하는 이 아카족 우리의 형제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한 끼라도 포만감 느끼게 먹이고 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